안녕하세요, 공구로운생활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안전화 브랜드 유니칸에서 나온 고어텍스 안전화 5종입니다. 유니칸이라는 브랜드는 2009년에 시작한 대한민국 브랜드로 전술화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안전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rebranding을 했는데요. 오렌지 컬러를 메인 컬러로 잡았는데 아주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전용품이나 안전화 브랜드도 컬러 마케팅 경쟁에 접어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제품을 한번 살펴볼까요? 총 5가지 종류인데 이 3가지만 우선 출시가 되었고 나머지 2가지는 8월 중순에서 말에 출시된다고 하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몇 가지 특징 좀 살펴볼게요. 첫 번째, 고어텍스입니다. 고어텍스는 참 유명하죠. 고어텍스는 일반적으로 방수가 좋은 거 아니냐 하시는데 사실 고어텍스는 방수도 그렇지만 투습이 포인트입니다. 신발을 오래 신고 그러면 안에서 땀이 차서 결국에는 안에도 물로 젖게 되는 그런 찝찝함이 생기죠. 이런 습기를 수시로 빼줘야 진정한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즉 고어텍스는 밖에서 물을 막아주고 안에서는 습기를 배출해주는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어텍스는 참 까다로운 기업이에요. 자신들이 개발한 소재들을 검증된 회사들에게만 공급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유니칸도 제품을 출시할 때 고어텍스의 철저한 검증을 거쳐야만 했죠. 우리나라 안전화 브랜드 중에서 고어텍스를 쓸 수 있는 회사는 국내에 5개뿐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이번에 유니칸은 직접 고어텍스 독일 본사에 이 신제품을 보내어서 제대로 방수 투습 테스트를 거쳤다고 합니다. 직접 고어텍스 본사로 찾아가서 제품의 기능을 검증받는 유니칸의 열정이 돋보입니다. 두 번째, 보아 피팅 시스템입니다. 보아 테크놀로지는 2001년 미국 콜로라도에서 snowboarder들의 부츠 피팅에서 시작하였습니다. 지금은 스포츠, 아웃도어, 안전화 등 다양한 분야의 다이얼록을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정확하게는 피팅 솔루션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보호대, 신발, 장갑 등 안전용품의 정확하고 안전한 피팅을 추구하는 회사입니다. 다이얼록의 가장 큰 장점은 정밀한 피팅이 빠른 시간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발의 기능과 편리성을 100% 느끼게 해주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등산화, 안전화, 아웃도어화를 꽤나 잘 만든다는 브랜드들은 다 보아 피팅 다이얼록을 쓰고 있더라고요. 세 번째, 타이 그립입니다. 안전화의 경쟁력 포인트가 몇 가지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outsole입니다. 얼마나 미끄러지지 않느냐가 관건인데 이번 유니칸 신제품은 미끄럼 방지 세제 2등급 타이 그립을 사용하였습니다. 말 그대로 outsole에 미끄러운 세제를 발라서 테스트한 결과 2등급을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디자인을 보도록 할까요? 고어텍스라고 적혀있는 TPR 소재를 뒤에 봉제하였고 중간중간에 유니칸 컬러를 강조한 직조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취향에 맞춰서 무려 5가지 컬러를 선보여 다양한 상황에서 쓰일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일반 현장뿐만 아니라 캠핑, 등산, 낚시 등의 아웃도어 활동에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유니칸 신제품 5종은 유니칸의 rebranding 이후 첫 출시 제품인데요. 출시와 동시에 유니칸의 새 슬로건도 공개되었습니다. 일상을 안전하게. 그만큼 안전화가 일상화가 되어가고 있다는 뜻이겠죠. 예전 안전화의 컬러는 정말 단순했습니다. 네이비, 블랙 컬러에 현장에서 신고 다니는 소모품의 역할이 아주 컸죠.
몇 년 전만 해도 안전화의 사막화 스타일 정말 찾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요새는 정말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안전화, 등산화, 캠핑화 등 아웃도어 전문화의 경계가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웃도어 브랜드들의 안전화가 공격적으로 출시되고 있죠. 이번에 국제안전보건전시회에 갔었는데 이렇게 다양한 안전화가 있는 게 놀라웠습니다. 이런 시장의 급속한 성장 속에서 유니칸의 행보가 참 궁금해집니다. 다음에는 유니칸 안전화 신제품의 실착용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공구로운 생활이었고요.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에 대해 더 좋은 아이디어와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이 다른 시청자분들의 유익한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모두 공생하세요.